For what is a man? What has he got? If not himself, then he has not to say the things he truly feels, and not the words of one who kneels. The record shows I took the blows. I did it my way. Yes, it was my
새벽 네 시. 달이 대박 이뻐.
오늘 혹시 별, 해 안 뜨나? 아무도 안 가나?
초점이 안 잡힌다. 주림이랑 시영이.
귀여워.
자기 핸드폰 겁나 크게. 아, 이게 헤드랜턴이야. 머리 위로 이렇게 들어봐.
여기는 아, 저 멀리 여명이 떠오른다. 진짜 해가 좀 뜨네. 너무 멋있어 벌써.
오늘은 근데
일찍 오길 잘했지.
뭔가 노심초사 안 해도 무조건 일출이 예쁠 것 같은 날이었어.
응. 고생했어.
얼었다.
어?
얼었어, 무슨.
좀 흔들어. 장난 아니야. 이상해. 여기는 달이 이렇게 떠 있어. 우와, 진짜 멋있다, 그지? 해가 천상의
조금 더 얼마나 내려갈 때 일로 가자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달까지. 너무 멋있다. 우와, 반대편은 해가. 우와.
사십일
어.
자기 장갑에 스마일이 너무 귀여워.
와, 너무 멋있어. 달이 진짜. 와. 여기는 달이 떠 있는데, 여기는, 와, 해가 떠 있고. 와, 너무 멋있다.
와, 해가 곧 뜨겠어. 네. 저희는 산 도착했어요. 정상. 노인봉에 도착했습니다.
오늘은 영하 십칠 도 한파주의보.
벌써 해가 뜨려는 여명이 너무 이뻐요.
숨어버릴까 가슴 졸이던 밤 멈추어 버렸다면 알지 못할 얘기들. 오, 당신은 끝내 모르실 거야. 이 기분은 나만 아는 거야. Life goes on. 긴긴 여름밤은 가고 추운 겨울이 와도 여전히 음악은 우리의 마음에 위로가 되어요. 미워하는 마음은 가릴 수 없는 게 있지. 빛나는 음악과 잠 못 들던 밤들. 어떤 사랑은 또 어떤 우정은 그르친 내 맘에다 리듬을 새겨넣지. 인생이란 가끔 노래 같아서 머뭇대다 놓쳐버린단다. Life goes on. Life goes on.
긴긴 여름밤은 가고 추운 겨울이 와도 여전히 음악은 우리의 마음에 위로가 되어요. 미워하는 마음을 가릴 수 없는 갈지 빛나는 음악과 잠 못 들던 밤들, 계절은 돌고 돈다지만 단 한 번뿐인 삶이네. Life goes on.
진짜 추운데 멋있다. 아, 안녕.
아이고, 터치펜 떨어뜨렸어.
안녕. 무사히 노을을 보고, 아니 노을이 아니라 무사히 일출을 보고 하산하고 있어. 그냥 비추는 이 빛도 너무 이쁘다. 내려갈 때도 조심히 내려가자. 아, 발꼬락이 너무 시려워. 아, 딴 건 다 괜찮은데 발꼬락이 너무 시렵네. 아. 와, 너무 이쁘다. 너무 이뻐.
내려가는 길도 너무 예뻐. 아, 내 발가락만 아, 조금 덜 시려면 좋겠다. 아이씨, 양말 두 개 신을걸. 아, 추워. 아, 이제 그래도 조금 움직이니까 좀 낫다. 몸에 열이 좀 도는 것 같지. 응. 날도 트니까 야간 산행은 야간 산행대로 재밌고 이거는 또 이거대로 재밌네. 빨리 이제 그냥 따뜻한 곳에 있고 싶다. 와, 햇살 뜨는 거 진짜 이쁘다.
여기 너무 예뻐.
그러게. 위에는 막 설산까지는 아니더라도 눈이 쌓여 있으니까 이쁘다.
맞아.
이게 겨울 등산이지. 그리고 야간 산행은 되게 어두운데 뭔가 모험적이어서 재밌고, 그리고 또 내려갈 때 보통 왔던 길 또 가니까 재미없잖아. 근데 어, 그냥 처음 오는 길 같아서 그게 또 재밌네.
좀 다른 것 같아.
일출산행이 재밌네. 어때? 좀 내려갈 만해? 괜찮아?
어.
아, 좀 더 가보자. 아, 거의 다 왔다. 그래.
진짜 다 온 거 같아, 그지? 완전 끝이야, 이제. 저기만 넘으면 끝이네. 완전히
음.
최대한 잘 등산하고 끝이지.
아, 진짜 파랗다.
그러게.
날씨가 너무 좋아.
날씨 진짜 맑다.
응.
어, 나무에 든 빛도 다 예쁘고. 재밌었다, 그지?
응.
어.
어땠어? 첫 일출 산행?
뭐라고?
첫 일출 산행 어땠어?
진짜 할만하다.
<laughs>
일찍 일어나서 어, 보람차고 재밌고 이 정도의 극한의 영하 십오 도이지만 잘 준비해서 잘 다녀온 것 같아.
보람차지?
아, 여기 데크도 얼었는데요, 근데. 와, 다 왔다. 와.
이거 조심해.
고생했어.
자기도 고생했어.
저희는요, 노인봉에 다녀왔고요. 진고개 탐방지원센터, 여기서 노인봉을 다녀왔습니다. 키로수는 음, 진고개 코스, 노인봉 진고개 탐방센터 칠 점 이 킬로미터, 세 시간 이십 분. 음, 지금이 우리가 거의 다섯 시에 출발했으니까 원래 안 쉬고 왔으면 여덟 시 이십 분인데 거의 한 시간 가까이 일출도 보고 사진도 찍고 해서 그렇게 보고 왔습니다. 재밌었어요. 택시 기다리는데 규림이는 고양이랑 놀고 있어. 고양이를 좋아해. 이번 산행 이제 마지막으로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. 어땠는지.
국수가 너무 맛있었어. 수육이.
산행하고 먹으면 더 맛있지. 맛있었지.
다음에는 꼭 사우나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전날에 잠을 좀 푹 자면 더 컨디션이 좋았을 것 같아요. 맞아.
더 일찍 잤어.
그리고 가방과 등산 스틱을 꼭 사오겠습니다.
맞아.
등산 스틱의 사망 소식을 아빠에게 얼른 알려야겠어요.
고생했어, 등산 스틱도.
나보다 오래 살았을 수도 있어, 이 등산 스틱.
완전 참. <laughs>
아빠가 첫 회사 갔을 때 산악회 할 때 뭐 이럴 때 산 걸 수도 있어.
그러게. 아니면 그거 아버님께 드리면 고쳐, 고쳐주실 수도 있어.
맞아. 우리 아빠는 그럴 수도 있어.
우리가 몰라서 그렇게 빠진, 그냥 빠진 거잖아. 즐겁다. 잘 가.
조심히
응? 뭐 줄 거야?
다 줬잖아.
맞아. 다 줬어. 안녕. <laughs> 이제 진짜 집 간다. 끝. 안녕. 잘 가. 안녕.